오늘 우리 it that 강조 구문에 대해서 it that 자, 강조 구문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볼게요. 우선 it that 강조 구문이 뭐냐면 어, 기존 이런 이제 문장이 있어. 이 문장에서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지. 그 부분을 어디다가 집어넣느냐? It과 that 요 사이에 가- 내가 강조하고 싶은 어, 단어나 구를 집어넣게 되는 건데 그게 다야. 자, 근데 어떤 것을 그러면은 내가 강조를 할까 하는 이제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건데 그러면 어떤 것을 강조할까? 첫째, 자, 동사는 안 돼. 이게 park, 요 동사 있죠, 그죠? 이 동사를 강조할 수는 없고 나머지 이제 그러면 무엇을 강조해야 되느냐? 자, 주어 강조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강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부사구를 강조할 수 있는데 자, 여기에서는 우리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 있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전명구라고 얘기를 하지. 그 다음 이제 부사구 이런 것들을 강조를 할 수 있는데 전명구, 부사구, 자, 전명구 같은 경우는 우리 전치사가 와야 되니까 뭐 음, in이라든지 on이라든지 그 앞에 어떤 전치사가 와야 되겠지, 그제? 그래서 주로 뭐 in the park처럼 장소가 온다든지, 그 다음 시간이라든지, 자, 요런 식으로 오게 되는 거야. 장소, 시간. 어, 그러면은 자, 여기 문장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 I park my motorcycle in the garage. 자, 여기에서 일단 우리 park 동사니까 요 동사는 우리가 강조를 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다. 그죠? 그러면은 주어, 목적어, 자, 전명구, 부사구 강조가 가능한데 여기서 몇 개가 몇 개를 우리가 강조할 수 있겠어? 한번 찾아봐. 자, I 강조할 수 있지. 그 다음 my motorcycle 강조되죠. 자, in the garage. 이 문장에서는 세 개를 우리가 강조를 할 수 있겠네. 그치? 그러면은 어떻게 강조 구문을 만들 수 있느냐? 첫째, 너희들이 강조 구문을 만들 때, 자, 일단 우리가 it that을 갖다 놓고 여기에 이제 강조 구문을 하나씩 강조해 볼게. 자, it that 사이에 일단 park 동사는 안 된다 했으니까 일 번 우리 I를 한번 강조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자. 자, it 근데 요 사이에 뭐가 빠졌죠? 뭐가 올 수 있어? is 아니면은 반드시 it is 또는 was가 와야 되는데 시제 일치 시켜줘야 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park 현재 시제를 쓰고 있으니까 우리가 is를 써줘야 되겠지. 그래서 it is 그 다음에 that 자 I 그대로 오면은 되고 I 그 다음 my motorcycle 자, 생략할게. 글자 my motorcycle 어디 삼 번 in the garage. garage 이렇게. 자, 그 다음 두 번째 my motorcycle을 강조해 주고 싶어. 그 다음에 그러면은 뭐부터 일단 써놔야 돼? It that. 자, 요 사이에 is 현재 시제니까 it is my motorcycle. My motorcycle that 이게 뭐 있어요? Park in the garage. In the <clears throat> garage. Garage. 자, 이렇게. 그 다음 세 번째 in the garage를 강조하고 싶으면은 자, it is. 자, that 요 사이에 집어넣는다 그러죠. 그죠? 강조할 거 삼 번 it is in the garage. In the garage. Garage. That 그대로 자, 빠진 거 I park my motorcycle. Motorcycle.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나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 하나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어. That, that. 요 that이 앞에 나오는 이 선행사가 우리가 사람일 때는 뭘로 바꿔 쓸 수 있느냐 하면은 마찬가지로 who 또는 whom 이런 식으로 바꿔 써줄 수가 있어. 사물이면은 뭐 which, 자, who 또는 whom, which, 뭐 that 다 가능합니다. 우리 whose 기존 사용했던 관계대명사는 아니지만 관계대명사에서 우리 사용했던 거 있지. 이런 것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다 가능해. 앞에 선행사에 따라서. 그렇지만 it that 강조 구문에서는 어, 우리가 기존 여기 나오는 문법 용어대로 it is 또는 it was that 이 주로 다 사용이 된다라는 거. 그렇지만 요것도 알아두자라는 거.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음, 한 가지 주의, 이제 it that 구문에서 주의해 줘야 할 게 뭐냐면은, 그러면은 여기에서 아까 동사는 강조할 수가 없다라고 했는데, 동사가 전혀 강조가 되지 않느냐? 그렇지는 또 하나. 우리가 그러면은 동사를 강조할 때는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자, 동사 강조할 경우는, 자, do로 강조를 할 수 있는데, do는 주어의 인칭에 따라서 do does가 있겠지, 그치? 자, do does. 과거면은 뭐다, 이거? did지, 그치? 자, 요렇게 do does 인칭 시제에 따라서 과거는 did 요렇게 강조를 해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는 자, 얘네들이 조동사 형태이기 때문에 뒤에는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이 와줘야 됩니다. 자, 요걸 기억하자. 어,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
어, 나는 뭐 나는 너를 좋아해. 자, 보통은 I love you다. 그쵸? 나는 너를 좋아해. 근데 나 너 진짜 좋아해라고 얘기하고 싶어. 진짜 진짜 좋아해 하고 싶어. 그러면 I do가 오겠지. 그럼 그래서 어, 이 동사인데 여기 또 동사네 이렇게 하지 말고 이럴 경우 뭐다? 강조다. 이걸 기억을 하라는 얘기야. 나, 너, 나 너를 정말 정말 좋아해. 진짜 좋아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시제에 따라서 주어의 인칭에 따라서 만약에 she, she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지? She does love 어, him. 뭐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은 그녀는 그를 정말 정말 좋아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do, does. 동사를 강조하고 싶어 할 때는 자, do, does 인칭에 따라서 주어 인칭 따라서 또는 과거는 did 뒤에 뭐, 뭐가 온다? 동사 원형 온다라는 거 꼭 기억하게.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하나 구분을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은 자, it that에서 자, it that 구문에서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둬야 할 게 이제 구분을 해줘야 하는 게 몇 개 있지, 그제? 그냥 it that이 가주어냐, 진주어냐. 자, 이걸 구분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it that을 강조 구문으로 쓰였느냐 하는 거 이제 이거를 우리가 구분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어, 화, 가장 확실한 거는 뭐냐면은 자, 가주어 진주어에서 쓰이는 경우 자, it that 사이에 요 사이에 뭐가 오냐면은 형용사가 오게 돼. 근데 어, 백 퍼센트 그러냐? 그렇지는 않아. 구십 퍼센트 정도, 구십 퍼센트 이상 이제 형용사가 이때 가주어 진주어에서는 형용사가 오게 된다라는 거야. 어, 그리고 뒤가 이제 문장 자체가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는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 요게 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강조 구문에서는 자, 강조 구문에서는 요 사이 it과 that 자, 요 뒤가 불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 근데 자, 쌤이 한 가지 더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 자, 그 방법을 이제 가르쳐 줄게. 어, 강조 구문과 자, 진주어인지 가주어인지를 구분하는 구문에서 요거 it과 that, 자, it is 또는 시제에 따라서 was가 올 수 있지, 그치? 그러면 일단 it that 구문에서 얘네들, 얘네들을 한번 없애보는 거야. 자, 없애보고 우리가 강조 구문이 뭐 하는 게 강조 구문이라 그랬지? 기존 가지고 있는 기존의 자, 이 문장에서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it과 that 그 사이에 요걸 집어넣었던 거잖아. 그게 강조 구문이었지, 그죠? 그러면은 역으로 다시 자, 이 it과 요 it과 that을 없애버렸을 때 얘를 휘리릭 없애버렸어. 없애버렸을 때에 자, 요 강조 구문 있지, 그지? 이 강조 구문이 자, 요 뒷 문장에서 집어넣을 곳이 있나 없나를 보면 된다는 얘기야. 다시 기존 문장에서 내가 강조하고 싶은 그 부분이 요게 원래 I park my motorcycle in the garage였다, 그치? 그러면은 기존 이 문장에서 내가 in the garage 얘를 강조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얘가 이 순간 휘리릭 자리를 떠나서 어디로 갔냐 하면은 자, it that 강조 구문 사이에서 it that 사이에서 원래 있던 원래 자기 자리에 있던 in the garage 요 자리를 이탈을 해서 내가 it that 사이 여기에 슝 하고 들어왔지. 들어와 있는 상태지, 지금. 그러면 봐. 여기에서 얘네들 얘네들을 다 없애고 it that 다 없애버리고 남아있는 이 in the garage 이게 뒤에 있는 요 문장에서 들어갈 수 있나 없나를 보면 되는 거야. 그럼 볼까요? I park my motorcycle in the garage. 들어갈 수 있잖아, 요 사이에. 그치? 이해되나요? 그렇게 해서 자, 강조 구문에서는 그러면 it과 that 사이에 있는 자, 요 강조하는 문장이 그 뒤 자리에 쏙 하고 들어갈 수 있으면 강조 구문이라는 얘기야. 근데 it that 사이에 들어와 있던 요 문장이 자, 뒤에 that절 이하에 들어갔을 때 어, 이게 들어갈 수 없다 그러면 완전한 문장이라는 거지. 이해돼? 자, 예문을 한번 살펴보자 그럼.
자, 음, It is clear that that the air conditioner isn't working. 자, 요 문장이 있는데 여기에서 일단 한번 볼까요? 요 문장은 우리가 it is와 that을 기준으로 일단 요 사이에 체크할 거 뭐 clear 품사가 뭐지? 형용사죠. 아, 그러면 이거는 it that 가주어, 진주어 형태구나라고 일단은 생각해 볼 수 있어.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음, 그러면은 어, it is를 없애고 자, that을 없앴어. that을 없앤 상태에서 자, 요 clear가 뒷문장에서 어딘가 한 군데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자리가 있어야 우리가 뭐다? 강조 구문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 했지. 강조 구문이라 했죠. 들어가지 않으면 이 clear라는 어, 강조 문장이 단어가 뒷 문장에서 들어갈 자리가 있나 없나 요거를 보자. Air, 에헤이, air conditioner isn't working이야. 에어 conditioner는 자, 에어컨 말한다, 그지? 에어컨이 isn't working, 작동하지 않아. 이렇게 했는데 자, clear라는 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없잖아, 지금. 그죠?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 분명하다. 이게 clear라는 거는 명확하다라는 뜻이거든. 분명하다, 명확하다. 근데 에어 컨디션이 작동하지 않는다잖아. 이 사이에 어디에 집어넣을 데가 있나? 없지, 그지? 그러니까 집어넣을 곳이 없기 때문에 얘는 그냥 진주어, 가주어 구문이라는 얘기지. It, that. 진주어, 가주어 구문. 자, 주어, 그리고 동사, 이게 지금 현재 진행 형태로 쓰인 거고요. 자, 들어갈 자리가 없다. 어, 이렇게 해서 지금 it that 강조 구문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 형태를 이제 다 설명은 했는데, 그러면 시험 칠 때, 시험 칠 때 우리가 이제 정리를 어, 어떻게 정리를 해, 해볼 수가 있냐 그러면은 한 간단하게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it that 구문에서 포인트 가져가야 될 거는 강조 구문. 자, it is 또는 시제에 따라서 was that 요 형태인 거고, 자, 요건 알겠지? 시제에 따라서.
it과 that 요 사이에 집어넣어 줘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강조할 수 있는 거 무엇을 강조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 동사 강조는 안 된다 그랬죠? 자, 동사는 그러면은 어떤 경우 강조할 수 있다라고 했어? 동사는 조동사 형태지, 그지? 동사는 조동사 형태로 어떻게? Do, does, 자, 과거는 did까지. 그래서 이런 애들은 뒤에 뭐가 온다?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그제? 자, 동사 강조 안, 강조 안 되지만 do, does, did 동사 원형이 올 수 있고 그렇게 강조를 할 수 있고, 그 외 우리가 강조해 줘야 되는 게 뭐다? 주어, 목적어, 그 다음 부사구. 자, 부사구는 또 전명구랑 같이 해서 시간과 장소 요걸 나타낸다. 그지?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알아줘야 될 게 뭐냐면은, 자, 동사가 강조되지 않지만 do, does, did에서 정말 그렇다, 진짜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지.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형용사도 마찬가지로 형용사는 그러면 어떻게 강조를 해줄 수 있을까? 형용사 강조. 형용사 강조는 어, 뭐 very라든지 아주, 또 so 요것도 있지, 그제? 자, 요렇게 강조하는 거야. 아주 빨라요. 엄청 좋아요. 뭐 이렇게 우리 말하잖아, 그죠? 자, 형용사는 very나 so 이런 식으로 강조해 준다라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강조 구문을 변형을 시켰었지. 강조 구문 변형 어떤 식으로? 자, it과 that 사이에 여기 앞에 있는 이 선행사가 마찬가지로 사람이었으면 that 대신에 뭘 써줄 수가 있냐면은 that 대신에 자, who를 써줄 수도 있어. who 또는 whose 써줄 수 있지. whose, who 또는 whose. 그 다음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는 아니지만 우리가 관계대명사에서 써줬던 거 앞에 사람이 아니라 사물이면 자, that 대신에 마찬가지로 뭐 which라든지 that 쓸 수 있고 when, where 다 써줄 수 있어. 이게 자, 가능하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그렇지만 자, 이때 강조 구문에서는 얘네들을 대신 써줄 수 있도록 가능은 하지만 거의 그냥 it is 또는 was, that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
자, 요걸 기억하면 돼. 쓸 수 있지만 주로 요거를 다 사용을 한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음, 다 정리를 이제 지금 대충 다 했는데 얘가 어느 정도 다 됐나요? 그래서 항상 시험 포인트는 뭐다? 자, 요거다. 요거를 정리할 수 있도록 여러 번 어, 예문을 만들어 보고 그렇게 해봅시다. 끝.